그래서 티투스 장군이 에이디 칠십 년에 이스라엘 땅에 가서 유대인들을 죽이는데 수백 명을 죽입니다. 히틀러가 이 차 세계대전 때 유대인 육백만 명 죽였듯이 로마 티투스 장군이 저항하는 유대인들을 어마어마하게 죽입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숫자들을 로마 제국의 포로로 데리고 오죠. 그때 이 유대인들이 그 티투스 장군의 그 무서운 진압을 피해서 전 세계 사방으로 흩어져요. 그래서 유대인들 중에 이디오피아로 간 유대인들을 이디오피아 유대인이라고 해요. 그렇죠? 그리고 유대인들 중에 스페인으로 간 유대인들을 스페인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 중에서 우크라이나도, 우크라이나로 간 유대인들, 그리고 중국, 중국 신장까지 도망간 유대인들. 티투스 장군의 그 러시아의 키예프 공화국, 그게 에이디 칠십 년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사방으로 흩어지고 땅에서 돌아올 것이다. 이 예언이 있어요. 삼천 년 전에. 그런데 실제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사일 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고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을 회복해요. 그리고 거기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그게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사일 날 일어나요. 그 팔레스타인 땅이 <clears throat> 영국의 국경이었어요. 영국이 그 통치하는 땅이었어요. <clears throat> 이십 세기는 영국의 시대잖아요. 그렇죠? 인도도 영국이 통치하고 있었고 그 이스라엘의 고토 팔레스타인 땅도 영국이 통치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땅을 누가 차지하고 있었냐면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땅을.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나라를 잃고 보니까 너무 자신의 status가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금융 자본을, 유럽의 금융 자본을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왜? 자본이 있어야 우리가 살아남는다고 생각합니다. 땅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로스차일드라고 하는 가문을 들어보셨나요? 로스차일드라고 지금 전 세계의 금융을 누가 잡고 있을까요? 로스차일드가가 잡고 있어요. 로스차일드가. 네. 그 로스차일드가가 여러분 누구일까요? 유대인이에요. 그래서 그 로스차일드가 가문을 중심으로 해서 유대인들이 자본을 모아가지고 영국이 그때 세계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을 치르고 있다면 돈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로스차일드가를 중심으로 해서 유대 자본이 영국에게 제안을 해요. 그 팔레스타인 땅을 우리가 돈을 줄 테니까 팔아라 우리한테. 그래서 영국이 이제 전쟁 때문에 돈이 부족하니까 그 유대인들에게 돈을 받고 그 땅을 팝니다. 그래서 그 땅에 이스라엘이 회복이 돼요. 그게 성경에 다 있어요. 다 예언이 되는 거예요. 그게 성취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시점에서 이 성경의 예언 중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던 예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예언이 있다고요. 그게 어디에 있어요? 다니엘서와 계시록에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래서 다니엘서 계시록 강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점에서 앞으로 무슨 일이 펼쳐질 것인가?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성경을 통해 분명히 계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그리고 앞으로 살아야 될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계신다. 여러분, 지금은 격변기입니다. 격변기예요. 그렇죠? 지금 전 세계의 그 주권이, 전 세계의 파워가 지금 미국에서 중국으로 넘어갈랑 말랑하고 있는 상황에 지금 우리가 처해져 있죠? 그래서 지금 미국이 그 파워가, 국가가 가지고 있는 그 파워가 중국에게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미국과 중국 간에 지금 어떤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무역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왜 그 미국이 무역전쟁을 걸었어요? 트럼프가. 왜? 중국이 너무 커지니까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이 전 세계에 대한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강력한 국력을 확장해가지고 여러분 전 세계 기축통화를 달러에서 위안화로 이거를 가지고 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중국에 여러분 엄청난 석유 탱크를 지금 짓고 있어요. 자, 미국이 전 세계의 경제와 정치를 무엇으로 움직였는지 아세요? 미국이 가스, 가스값으로 움직인 거예요. 가스값으로. 네. 소련을 왜 무너뜨렸어요? 소련, 미국이 소련을 어떻게 무너뜨렸어요? 러시아의 경, 소련 경제는 구십 퍼센트가 천연자원에 의지, 의지했던 경제예요. 천연자원에. 그러니까 가스, <clears throat> 이 석유값이 오르면 오를수록 소련은 잘 살아요, 못 살아요? 잘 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소련을 무너뜨릴 때 미국이 어떻게 했냐면 석유값을 똥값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사우디를 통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소련이 무너진 거예요, 경제가. 공산주의가 그래서 무너진 거예요. 가스값으로, 석유값으로. 그러니까 지금도 미국이, 러시아가 지금도 미국에 꼼짝을 못하는 게 미국이 셰일가스를 개발해가지고 얼마든지 값, 그 석유값을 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미국이. 그러면은 러시아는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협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중국이 <clears throat> 어마어마한 석유 창고를 만들어가지고 미국이 그 석유값을 가지고 전 세계의 경제를 움직이지 못하도록 맞짱을 뜨고 있는 거예요, 중국이. 그래서 이제 중국의 최대 목표는 기축통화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의 기축통화가 달러잖아요. 그렇죠? 달러로 지금 달러만 있으면 전 세계 어디, 어디서든지 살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왜 아이엠에프를 맞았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왜 우리가 아이엠에프를 맞아서 경제가 무너졌어요? 그때 수없이 많은 기업이 무너졌잖아요. 뭐가 없었기 때문에? 나라에 달러가 없어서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을 손을 본 거예요, 사실은 한번. 그러니까 미국이 달러의 힘을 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데 중국이 이제 달러가 아닌 위안화로, 위안화를 기축통화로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를 흔들려고. 그러, 그렇게 하다가 트럼프가 무역전쟁을 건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미국도 이 전 세계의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고, 그렇죠? 근데 중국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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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해 가고 있죠. 미국에서 어떤 프로가 방영이 됐냐면 미국에서 중국 제품이 아닌 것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그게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프로그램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미국에 중국 제품 없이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중국 제품 없이 살 수 없어. 그러니까 지금 무역 전쟁을 통해서 미국에서 중국으로 넘어가는 기득권을 그 속도를 낮추는 것뿐이에요. 지금 언제 중국으로 넘어갈지 모르. 지금 우리가 격변기 살잖아요. 격변기. 그렇죠? 왜 이 말을 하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다니엘서 육 장에 <clears throat> 다니엘이 왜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왜 사자굴에 들어갔을까요? 바벨론에 총리했던 사람이 페르시아로 이 제국이 넘어가니까 페르시아의 왕이 누구를 또 총리로 세운 거예요? 바벨론 총리했던 다니엘을 또 세우잖아요. 총리로. 으뜸으로 세우잖아요. 그러면은 그 페르시아 제국에서 <clears throat> 바벨론을 무너뜨리는데 일 등 공신들이 다 어떤 민족 사람들이에요? 페르시아 사람들 아니에요. 그렇죠? 페르시아의 그 관리들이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일 등 공신이잖아요. 그러면 페르시아 관리들 입장에서는 바벨론에서 총리했던 사람을 아무 공로도 없는 이 다니엘을 다시 페르시아 제국의 총리로 세우니까 페르시아 그 <clears throat> 관리들이 어떤 걸 느껴요? 박탈감을 느끼잖아요. 박탈감. 어, 이 자식 뭐야? 어디서 굴러 들어온 어? 돌이야? 어디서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나를 빼버리네? 열받잖아요. 격변기라는 거예요. 격변기. 다니엘이 그 격변기에서 사자굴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격변기를 살고 있잖아요. 그럼 이 격변기에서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다니엘이 그걸 우리에게 보여준 거예요. 시대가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시대가 격변기로 들어섰을 때 성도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자, 다니엘이 우리들에게 보여줬던 교훈이 무엇이었습니까? 다니엘이 격변기에서 어떻게 이겼어요? 어떻게 사자굴에서 죽지 않을 수 있었습니까? <clears throat> 다니엘이 그때 누구를 붙잡았어요? 하나님을 붙잡았어요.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육 장 십 절. <clears throat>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이 굉장히 마음이 민첩한 사람이라고 삼 절에 나와 있죠. 마음이 굉장히 민첩해. 빨라요. 판단이 빠른 거야. 분별이 빠른 거야. 척하면 척인 거예요. 그러니까 총리 자리를 바벨론에서 유지했을 뿐만 아니라 열네 살 때부터 팔십오 세까지 권력의 그 정점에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뭐가 민첩했기 때문에? 마음이 민첩했기 때문에.
마음이 민첩해야 돼요. 그런데 그 결정적인 위기의 순간에 다니엘의 마음이 누구를 향해 민첩해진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향해서. 결정적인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힐 수가 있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격변기, 이 어려운 이 시대를 살려면 하나님의 영, 성령에게 붙들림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은 지혜의 영이고 명철의 영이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영이기 때문에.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 집중력이 어디서 오는지 아세요? 아, 여러분, 어려운 순간에, 위험한 순간에 여러분, 기도를 한다는 것은, 기도를 한다는 것은 평상시에 기도를 안 했던 사람이 위기의 순간에 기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도할 수 없어요. 다니엘은 매일 하나님 앞에 집중했던 훈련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위기의 순간이 딱 다가오니까 그게 나타나는 거예요. 연습했던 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새벽 예배를 매일 드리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매일 교회 나오셔서 여러분이 말씀을 뭐 크게 깨달은 것이 없을 수도 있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게 깊이 기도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늘 어떻게 말씀을 날마다 깨닫고 어떻게 날마다 말씀을 은혜를 받고 또 기도를 깊이 할 수 있겠어요? 늘 기도가 잘 될 수가 없죠. 근데 왜 매일 우리가 기도하는 게 중요하냐면요, 이 기도의 훈련이 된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기도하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 기도의 훈련이 안 된 사람은 위기가 찾아, 찾아오면 기도를 못해요.
아멘.
우왕좌왕 우물쭈물 헤매다가 기회를 다 놓치고 그 인생에 엄청난 패배를 당합니다. 근데 위기의 순간에 기도할 수 있는 훈련이 되는 사람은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다니엘은 <clears throat> 격동기에서, 이 격변기에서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했던 사람, 기도했던 사람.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사막에 떨어져도, 기도하는 사람은 아이엠에프가 찾아와도 이 사람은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내가 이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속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음,
그렇죠. 위기 속에 있기 때문에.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마음은 위기와 고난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에게 위기와 고난은 <clears throat> 여러분 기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기도하면 그 위기 가운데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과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 앞에 점수를 따는 사람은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은 메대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메대, 메대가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계산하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데겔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데겔이 뭡니까?
제가
저울을 가지고, 하나님, 왕의 저울이 있다는 하나님의 저울. 달아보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다니엘은 이 위기 속에서, 사자굴에 들어가는 이 위기 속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점수를 따는 거예요. 점수. 믿으십니까?
아멘.
점수를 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다니엘의 중심이 궁금했을까요? 안 궁금했, 궁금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도 궁금한 거예요. 아, 얘가 내가 이, 이 다니엘을 바벨론에서도 페르시아에서도 이렇게 높여주니까 나를 사랑하는 거지. 권력의 중심에 칠십 년 이상을 있다 보니까 얘가 정말 권력을 좋아할까 나를 더 좋아할까 하나님도 궁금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황당한 시험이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테스트와 시험이 비이성적으로 비상식적으로 나에게 찾아올 수 있어요. 자, 다리오가 한 달 동안 자기 이외의 신에게 기도하거나 의지하면 사자굴에 넣겠다는 그 금령, 그 법을, 그 시행령에 도장을 찍는 게 그게 상식적입니까? 여러분이 맞이하는 위기, 여러분이 맞이하는 고난, 여러분이 맞이하는 시험이 여러분 상식적으로 다가오던가요? 여러분이 예상하는 대로 오던가요? 예상하는 대로 안 오니까 인생이 힘든 거잖아요. 나에게 찾아오는 위기가 예상하지 못하게 찾아와요. 비상식적으로, 비이성적으로, 이상하게, 이상한 패턴을 가지고 찾아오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다니엘을 테스트하고 싶은 거예요. 너는 정말 누구를 사랑하니? 네가 나를 사랑하는 거는 알아. 다니엘아, 네가 나를 사랑하는 건 알아. 그러니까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문을 열고 기도하겠지. 그런데 네가 권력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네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나를 더 사랑할 수 있어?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 때문에 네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너는 나한테 기도할 수 있어? 하나님도 알고 싶은 거예요. 우리 김반희 집사님도 남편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때때로 알고 싶어요? 안 알고 싶어요? 알고 싶잖아. 그렇지? 그래서 때때로 한번 테스트도 해보죠? <laughs> 하나님도 똑같아요. 여러분, 이때 다니엘은 점수를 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점수를 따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무섭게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이 격변기 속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이제 칠 장, 내일부터 이제 칠 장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 좀 난해해, 어려워요. 여러분, 마음에 준비하고 오셔야 돼, 내일은. 응? 다니엘서 칠 장은 계시록 십삼 장하고 짝이에요. 뭐라고요? 다니엘 칠 장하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하고 뭐라고?
계시록의
짝이라고, 짝. 같이 읽어야 돼요. 난해한 부분은 이제 들어가니까 여러분 마음에 준비하시고 내일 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예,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주여 삼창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격변기 속에 저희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위기와 고난이 비상식적으로 비이성적으로 예측할 수 없는 방향에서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니엘도 아버지 하나님 자신이 사자굴에 들어갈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다니엘은 아버지 하나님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민첩하게 행함으로 하나님의 영의 붙들림을 받을 수 있었고, 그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 이 경건의 훈련에 경건의 연습을 쌓았기 때문에 위기 가운데 기도할 수 있었고, 그는 어떤 권력이나 자리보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던 이 믿음의 테스트에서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어떤 위기가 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집중하게 해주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더욱 하나님의 영, 성령의 붙들림을 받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며 다니엘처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